우리의 영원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신의 언어인 빛과 사랑을 주시고 현재를 살아내며 항상 완벽하다 고백하게 하시며 마음을 정화시켜 주시고 오늘 시간과 장소와 관계의 정화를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이 둘의 정화가 따로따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가게 하옵소서. 성령이 오셨습니다. 성령이 우리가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 오셨으니 이제 우리는 모든 곳에서 하나를 이룰 것입니다. 교회가 영성과 지경이 함께 확장됨을 성령을 의지하여 선포하오니 우리와 함께 움직여 주시어 이루게 하옵소서. 우리의 선생 되신 예수님, 길과 진리로 구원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예수님의 삶을 살아내도록 말씀하시는 이미경 목사님을 우리의 선생으로 보내주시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대화가족 모두의 마음을 가지고 감사의 고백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전부를 표현한 예물을 위해 기도합니다. 드려진 손길을 기억하사 풍성하게 갚아주시고 예물이 쓰이는 곳이 어디든 주님의 향기가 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선생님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